뉴르니 여러분 안녕하세요. 생활체육 탁구 지도자 전하늘입니다. 드디어 7월 강의가 시작됐습니다. <laughs> 제가 어제 짜파게티를 먹고 자서 얼굴이 좀 부었어요. 엄청 부었습니다. 그리고 또 쉬는 동안 운동은 안 하고 계속 먹기만 했더니 아주 뚱돼지가 됐네요. <laughs> 우리 6월에는 계속 이론적인 수업들을 진행해 왔는데요. 7월에는 이론적인 강의가 아닌 기본 기술에 대한 트레이닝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월에는 기술이 나오려나 하고 기대하신 분들이 있다면 그 기대는 이렇게 고이 접어두시고, 아, 나는 아직 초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저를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론만큼 중요한 트레이닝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핸드 트레이닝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단계별로 촬영을 했어요. 그래서 5단계 정도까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1단계 포어를 보러 가겠습니다. 여기서는 공 맞추는 정도밖에 못해요. 잘하고 싶어도 잘할 수가 없습니다. 내 공이 반대편 탁구대에 들어가고 있다라는 것에 만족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고, 2단계에서 신경 쓰셔야 하는 것은 이제 라켓의 각도, 그리고 공이 손에 맞았을 때 오는 느낌에 신경을 쓰셔야 하고, 그리고 이제 결정적으로 2단계에서는 랠리를 하시면 안 돼요. 내 자세가 아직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공이 정확하게 오지 않는 랠리에서 연습하시는 건 좋지 않은 방법입니다. 자세가 망가질 수 있어요. 자, 이제 2단계 포어를 보러 가실게요.
자, 2단계 포어에서는 이제 공을 좀 맞추죠. 이때부터는 탁구가 좀 재밌어져요. 주변에서도 그렇고 코치님도 그렇고 이제 조금 칭찬을 해주는 그런 단계예요. 그리고 나 스스로도 뭔가 아, 이제 공을 좀 맞추는 듯한 느낌을 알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으실 거예요. 그런데 사실 이 단계까지도 팔에만 집중되어 있습니다. 스윙이. 그래서 이제 손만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 단계에서 이제 공 맞추는 것은 기본이고 반대편 탁구대에 공이 들어가는 것까지도 성공률이 많이 좋아졌어요. 이쯤 되면 랠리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밖에 나가서 랠리를 하게 되는데 랠리를 했을 때에 랠리가 안 됩니다. 계속 미스를 해요. 그래서 상대방에게 미안하고 근데 랠리는 하고 싶고 이런 단계가 계속 반복이 돼요. 그래서 랠리하면서 몸에 미스하는 감각을 익히시기보다는 이 단계에서는 사실 기초 서브 연습을 하시는 게 더 나아요. 던지고 스윙하고 던지고 스윙하고 이 기초 서브 연습을 좀 해놓으셔서 다음 단계로 넘어갔을 때 랠리를 더 잘하려고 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3단계 포어를 보고 오도록 할게요.
낮아지고 이제 내 자세가 중심이 좀 돌아가는.
자, 3단계의 경우 리듬감도 좀 생기고 이제 허리도 좀 사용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2단계로 오기 전에 포어 서브 연습을 좀 해놓으셔야 돼요. 그래야 이제 상대방하고 랠리하기 시작을 할 수가 있겠죠. 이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랠리의 맛을 좀 보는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라켓을 잡는 손에 힘도 좀 생겼고 허리도 좀 사용하고 리듬감도 좀 타는 그 정도의 수준이 되었기 때문에 밖에서 10개에서 30개 정도는 랠리를 하실 수가 있으셔야 돼요. 만약에 내가 10개에서 30개를 못한다. 그러면 개수를 딱 정해놓고 그 정도 개수는 랠리를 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비슷한 수준의 파트너를 찾아서 그래야 다음 단계로 넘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4단계 포어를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4단계부터는 자신감이 아주 붙었어요. 중심 이동과 허리 사용은 물론이고 공에 힘도 붙고 그리고 자세도 낮아졌어요. 이제는 주변에서도 아, 포어 좀 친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자세가 좀 만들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2단계에서는 미스도 많이 줄어서 이제 50개에서 많으면 100개 근접할 정도까지는 랠리를 하셔야 돼요. 그냥 내가 자세 이 정도 된다, 볼박스 이렇게 한다 이런 정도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이 단계에서는 나와 비슷한 정도의 어떤 파트너를 찾아서 랠리를 100개 정도는 하려고 노력을 해주셔야 되고, 그래서 파트너가 만약에 없을 경우에는 나보다 조금 잘하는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나와 비슷한 정도의 수준의 사람과 같이 랠리하는 연습을 하셔서 두 사람이 함께 어떤 목표를 가지고 100개 정도는 랠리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연습을 하시면 포어가 굉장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포어를 100개 정도 치시면 아, 포어 좀 치는데? 라고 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거 좀 빠르게 할까요?
여기서부터는 제가 랠리 영상까지 넣어놨는데요. 볼박스에서는 임팩트를 조금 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지만 랠리에서는 임팩트를 하지 않아요, 많이. 그냥 공이 가지고 있는 힘만을 이용해서 랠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랠리는 개수가 많아져야 되기 때문에 자세나 허리 숙임, 그런 리듬 감각 이런 것들은 비슷하게 사용을 하는데 공 자체는 그렇게 세게 치지 않으셔도 돼요. 임팩트 많이 안 하셔도 되고 그런 상태로 어떤 랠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5단계 포어를 보러 가도록 할게요. 자, 5단계 포어의 경우 자세가 굉장히 낮아지고 임팩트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임팩트를 했다는 것은 공이 빨라진다는 것을 의미하고, 이 공이 빨라졌다는 것은 자세가 낮아져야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자세를 낮추고 임팩트를 하기 때문에 빨라진 스윙에서도 이 라켓이 흔들리지 않도록 라켓을 잡은 손에 힘을 굉장히 꽉 주고 계셔야 되고, 이 스윙의 속도와 그리고 중심 이동, 허리 사용하는 것까지 그 일정한 속도로 공의 속도에 맞춰서 가주어야 하는데요. 마찬가지로 2단계에서 랠리를 하실 때에는 공을 세게 치는 게 아니라 공의 속도가 빨라진다. 그래서 공의 속도가 빨라지고 내 몸 동작도 빨라지고, 공의 속도가 빨라지면 빠르게 오는 공이기 때문에 무겁겠죠. 그래서 내가 라켓에 힘을 주고만 있어도, 꽉 잡고만 있어도 어느 정도의 임팩트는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의식해서 볼박스 할 때처럼 임팩트 하려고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단계별 포어 트레이닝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단계별로 내가 어느 정도에 머물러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 이 포어에 대한 것만이라도 한 단계를 더 올라가려고 하시면 내 기본적인 탁구 자체가 다 좋아질 수도 있어요. 그 정도로 기본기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확실한 것은 5단계까지 안 오셔도 탁구는 재미있게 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5단계까지 못한다고 탁구를 못 친다 이렇게 생각은 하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참고하셔야 할 점은 초보자가 랠리를 못하는 것은 너무 당연한 겁니다. 우리가 서로 초보끼리 랠리를 하고 있다면 랠리가 잘 안 되는 게 정상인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앞에 있는 사람이 조금 더 잘 치는 사람이고 내가 만약에 초보자다. 그러면 사실 그 앞에 있는 사람의 실력만큼 랠리를 할 수 있어요. 초보자가 못해서 랠리를 못하는 게 아니라 앞에 있는 사람의 실력만큼만 랠리를 할 수 있는 게 정상입니다. 그 이유는 초보자보다 잘 치는 사람이 공을 얼마나 정확하게 초보자에게 줄 수 있었느냐, 그래서 초보자가 얼마나 흔들리지 않고 같은 자리에서 공을 칠 수 있느냐, 이게 진짜 랠리의 관건인 것이고 초보자가 랠리를 많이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내가 랠리 미스한다고 내가 못 쳐서 미스한다 이런 생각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내가 초보자보다 조금 잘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초보자와 랠리를 조금 하려고 한다 그러시면 최대한 초보자한테 맞춰서 공을 정확하게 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초보자에게 맞는 속도나 힘으로 조절해서 주는 것 또한 어떤 컨트롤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정도의 수준이 되면 포어를 잘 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초보자와 랠리를 하려고 한다 그럴 경우에 초보자랑 치면 랠리가 안 되는데? 이런 생각보다 아, 저 사람에게 맞는 공을 내가 줘봐야겠다, 좀 맞춰줘야겠다, 이런 것을 하는 것으로도, 그러니까 이런 기본적인 어떤 컨트롤 트레이닝이죠, 이게. 네, 상대방에게 맞춰주기 위해서 내 힘을 조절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초보자와 랠리하는 연습에서도 컨트롤하는 능력을 만들어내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초보자분들은 너무 미안해하지 마시고 조금 치는 분들은 초보자에게 최대한 맞춰주려고 하시다 보면 포어가 자연스럽게 실력이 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한 가지, 포어에서는 100개 랠리가 넘어가면 1000개도 하실 수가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 포어 랠리, 이 100개를 넘어가시고 나면 사실은 이제 몇 개를 하던 집중력의 문제예요. 포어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포어를 100개 정도 칠 수 있는 사람은 1000개까지도 똑같은 자세로 칠 수 있습니다. 내가 집중만 하면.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100개까지는 랠리할 수 있는 능력을 만드시면 아, 포어 좀 한다. <laughs> 그 정도 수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트레이닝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계속 흐리고 비가 와서 그런지 조금 추운 것 같아요. 덜덜덜덜. 겉옷 하나씩 챙겨 다니시면서 여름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그럼 저는 안녕! 밤에 짜파게티 먹지 마세요.